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최영지입니다. 가을비는 내복한 벌이라고 하죠. 비가 그치고 그 뒤로 확장한 찬 공기의 영향으로 낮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오 도에 머물겠는데요. 특히 중부 내륙은 밤 열한 시를 기준으로 한파특보가 내려질 정도로 추워지겠습니다. 한편 경기 남부와 충청, 전북은 밤에 눈이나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대부분 지역에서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개해봅니다. 오늘 전국이 흐리거나 구름 많은 가운데 경기 남부와 충청, 전북은 밤사이에 눈이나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큰 폭으로 내려가겠는데요. 서울 오 도, 광주와 대구가 십이 도로 어제보다 많게는 십 도 이상 떨어지겠습니다. 여기에 강풍특보가 내려진 해안가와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 그 밖에 전국 곳곳에서도 강풍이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대기 확산 지수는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매우 높은 단계를 보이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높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황사의 영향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나쁨 단계를 보이면서 공기질이 탁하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감기 가능 지수는 서울이 매우 높음, 충청 내륙과 경북 내륙에서는 높음 단계까지 오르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내일 새벽에 경기 남부와 충청도, 전라도에는 눈이나 비가 오겠고요. 당분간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주 중반까지 한파가 계속되겠습니다. 특히 내일 중부지방과 경상도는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십 도 이상 떨어지면서 한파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두꺼운 겉옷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개해보였습니다.